나이에서 이십을 빼고 살아라. 수명혁명 시대의 삶. 혹시 중위 연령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중위 연령이란 한 나라 인구를 나이 순으로 줄 세웠을 때 딱 가운데에 있는 사람의 나이를 말합니다. 즉, 절반은 그 나이보다 어리고 절반은 그보다 많다는 뜻이죠. 한국의 중위 연령 변화를 보면 시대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는 약 이십이 세, 천구백구십 년에는 약 이십칠 세. 그 시절 사회의 중심은 젊은 이십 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의 중위 연령은 약 사십칠 세입니다. 즉, 지금 사회의 중심 세대가 사십 대 후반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숫자가 왜 중요한 걸까요? 예전 천구백팔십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대에 사십칠 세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셨나요? 대부분 아이들 뒷바라지, 가족 부양, 집장만, 회사에서 후배 양성. 새로운 도전은 멀리하고 이제는 내려갈 일만 남았다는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현재의 사십칠 세는 사회 한가운데 서 있는 주력 세대입니다. 사회를 움직이는 핵심 세력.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금 우리는 수명혁명 시대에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수명혁명 시대란 과거보다 평균 수명이 이삼십 년 길어진 시대를 말합니다. 예전에는 육십 세 은퇴 후 십 년 정도가 남았다면 이제는 은퇴 후에도 삼십 년, 길면 사십 년이 남는 세상입니다. 건강관리, 의학, 기술 발전 덕분에 건강하게 오래 사는 기간이 길어졌죠. 즉, 사십칠 세 이후에도 앞으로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은 더 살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시간은 인생의 절반에 가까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기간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부모님 세대의 사십칠 세 이미지를 입고 살아갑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모두가 이 나이에 뭘 배우겠어. 도전은 젊을 때 하는 거지. 나는 이제 애들이나 키우고 조용히 살아야지. 하지만 사회학자들이 말하는 진짜 위기는 아이티 혁명이나 에이아이 발전을 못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기 위치를 잘못 잡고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처럼 수명이 길어진 시대에 옛날 기준으로 나는 늙었다고 스스로를 묶어두는 게 가장 큰 손해이자 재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나이에서 이십을 빼고 살아라. 사십칠 세라면 이십칠 세처럼, 육십오 세라면 사십오 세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사십칠 세, 육십오 세는 예전의 그 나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건강, 정보, 기회 모든 것이 훨씬 많고 넓어졌습니다. 수명혁명 시대의 중년은 사실상 청년 이막입니다. 유명한 수기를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구십오 세 한 어르신이 쓴 글입니다. 그분은 육십오 세에 은퇴하며 이제 다 살았다. 남은 인생은 덤이다라고 생각하며 아무 목표 없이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구십오 세 생일날 깊이 후회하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만약 육십오 세 때 앞으로 삼십 년을 더 살 수 있다는 걸 알았다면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았을 것이다. 늙었다고 시작하지 않은 것이 내 인생 최대의 실수였다. 그분은 지금도 정신이 또렷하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더 살 수 있다고 믿으며 새로운 언어 공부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 앞으로의 나날을 후회 없이 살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나이에서 이십을 빼보세요. 그 나이가 바로 지금의 당신입니다. 그 시절처럼 배우고 도전하고 자기 개발을 멈추지 마세요. 수명혁명 시대에는 중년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 나이에서 이십을 뺀 나이, 그게 지금의 나다. 그 나이대의 호기심과 에너지로 살아야 합니다. 왜냐고요? 지금은 수명혁명 시대입니다. 팔십 세, 구십 세는 기본이고 백 세 시대가 현실이 된 세상이에요. 중년은 끝이 아니라 제이막의 프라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십 뺀 나이로 살 수 있을까요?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일. 호기심 스위치를 켜라. 이십 년 전에 내가 재밌겠다 했을 일 다시 시작하세요. 작은 거라도 좋습니다. 언어, 악기, 그림, 여행 무엇이든. 이 관계의 나이를 낮춰라. 새로운 사람을 만나세요. 다른 세대와 어울릴 때 생각도 표정도 젊어집니다. 삼. 몸을 스물 살 젊게 만들라. 매일 삼십 분 걷기, 십 분 스트레칭만 해도 몸은 달라집니다. 건강은 젊음의 기본 자산입니다. 사. 디지털 문맹을 버려라. 에이아이, 스마트폰, 새로운 앱 두려워하지 말고 배우세요. 디지털은 미래 세대와 나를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오. 미래를 십 년 단위로 디자인하라. 은퇴 계획이 아니라 다음 스테이지 계획을 세우세요. 나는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를 구체적으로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지만 젊음은 선택입니다. 지금 나이에서 이십을 뺀 그 마음과 속도로 살 때 남은 삼십 년, 사십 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 오늘, 지금 이 순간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누르세요. 당신의 제이막은 지금 막 시작됐습니다.